화려한 도시를 등지고 바다 건너 작은 섬을 인생의 마지막 보금자리로 택한 부부가 있습니다.
건설 현장 쪽에는 사고도 많이 나고 그러기 때문에 큰 스트레스가 굉장히 심한 거예요.
아파도 뭐 아프다 소리도 안 하니까 그게 더 안타깝더라고요.
힘든 날 가고 나면 좋은 날도 오는 게 세상살이.
저 우측으로
서로가 있었기에 견딜 수 있었습니다.
못할 건데.
친구처럼 연인처럼 때로는 집에 오면은 뭐 부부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살았습니다.
자, 기댈 수 있는 존재지요. 의지하고 같이 갈 수 있는.
사람 손을 타지 않아 더없이 아름다운 섬에서 인생의 꽃길을 걷고 있는 낭만 부부. 민수 씨와 영애 씨의 섬 생활기 함께 만나보실래요? 하늘을 담아낸 듯 한없이 푸른 바다. 그 위에 떠있는 작은 섬 완도 동화도. 9가구가 등록돼 있지만 실제 거주하는 주민은 총 5가구. 그중 민수 씨 부부는 부산에서 살다가 10년 전 동화도에 정착했습니다.
지금 전복 그 먹이 좀 해줄까 싶어가지고 나갑니다. 같이 다녀야
더워.
손발이 맞기 때문에 혼자서는 좀 힘들거든요.
갑시다. 일로 갑시다. 이리.
일로에서 갑시다.
예. 날씨가 너무 덥다.
날씨가 봄날씨네, 봄날씨.
살랑살랑 부는 봄바람 덕분인지 전복밭에 먹이 주러 가는데도 마치 데이트하러 가는 느낌인데요.
저번에 좀 전복이 좀 안 좋았다던데 상황이.
우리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다행이네.
뭐 아침에 눈만 뜨면 가서 챙겨보고 해질녘에 들어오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전복하고 같이 사는 거죠. 자식들하고 같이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된 건지.
자식하고 같이 살면 지겨워해. 아니, 싫어해. 전복하고 같이 사는 게 좋아.
<laughs> 왜 싫어해, 사자가?
싫어 안 하겠어요. 싫어하겠지. 어쩌다 봐야지, 자식도. 그래야지.
<laughs> 말은 그렇게 해도 자식 손주들 섬에 오는 날이 이들에겐 가장 즐거운 날이랍니다.
여기 오면은 뛰도 되냐고. 할머니 마음대로 뛰도 돼요. <laughs> 마음대로 뛰라. 여기는 못 뛰지, 아파트니까 뛸 수가 없지요.
도시에서 못 뛰어.
도시는 못 뛰. 이렇게 하고 걸어 다니는데 발 꽃발 딛고 좀 뛰면은 못 뛰게 애들이 저거 엄마가 저거 아빠 뛰면 안 되는 밑에서 우리 쫓겨난다. 뛰지 마라. <laughs> 할머니 집 가고 싶어요. 또 낚시도 좋아해요, 애들이. 할아버지가 좋아하니까. 그럼 애들 다 또 날이 좋으면은 낚시시키고. <laughs> 낚싯대 조그만 거 해갖고 저거들이 다 사갖고 오더라고요.
자, 이제 양식장으로 향하나 했는데 바다를 살피더니 갑자기 계획이 변경된 것 같은데요.
하는데.
적은 배 타고 와서 저것을 먼저 걷어보고,
네, 그럽시다. 너무 오랫도록 나누면 저게 안 되니까.
예.
너무 오래 나눴다, 야. 너, 저거.
어떤 거를요?
준아, 갑시다.
매일 바다시겠네요.
바다집, 바다집.
원래 여기가 고향은 아니시죠?
네, 고향 아니에요.
그럼 어디가 고향이세요?
저 노아 저쪽에. 부산에서 살고 안 내려올래 했는데 이상하게 일이 그렇게 됐어요. 내려오게 됐어요. 아저씨 꼬임에. <laughs> 거기 가면은 뭐 전복은 많이 안 하고 저보고는 자기는 낚시하고 고기 잡아서 부산으로 보내줄 테니까 애들하고 너는 자네는 부산에 있어. 부산에 살면서 뭐 여기 시골에 또 오고 싶으면 왔다 갔다 해도 되고 여기서 살아도 되고 이런다니까.
달콤한 여유를 기대하고 들어왔던 섬. 하지만 섬을 할퀴고 간 태풍 볼라벤은 부부의 꿈마저 무참히 짓밟아 버렸습니다.
태풍 때문에 집이 없어버리니까 뭐 애들하고 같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모든 상황이 바뀌었죠. <laughs> 이제 태풍으로 인해서 피해를 너무 많이 보니까. 아니, 처음에는 새로운 일을 해서 그런지 재밌더라고요. 재밌고 좋고. 근데 이제 여기 일을 하고 이제 주민들이 많이 없잖아요. 예, 그래서 조금 그렇죠.
외롭기도 하시고.
예, 일하고 이런 거는 뭐 힘들고 그런 건 없어요. 또.
섬에 들어온 첫 해부터 난항을 겪었던 전복 농사. 그 힘든 세월 다 보내고 이젠 바다를 즐길 여유도 생겼답니다.
한 마리도 안 물었구만. 느낌 있어?
모르겠어. 모르겠어. 아직.
느낌 없어?
고기가 없는 것 같아.
없어? 안 문다니.
예.
물이 차가워서 안 문다니까.
물이 아직 고기가 안 들었어.
그러게 어제 낚시하러 온 분들도 그냥 가버리더라고.
원래 이렇게 바다에 대해서 좀 많이 아셨습니까?
예. 바다에서 이제 어렸을 때부터 살았으니까,
노아에. 오, 자, 올라왔다.
쏨뱅이.
쏨뱅이 올라왔다, 쏨뱅이. 아, 또 하나 있다. 어머, 큰데? 이거는?
예?
뭐 큰 거 하나 있다. 이따가 얘 들물 들어올 때.
장어,
그래, 장어, 장어네, 장어. 아이고, 붕장어.
붕장어예요? 붕장어?
붕장어라요? 뭐죠? 게장어라요?
붕장어.
붕장어.
일단 넣어두면 뭐든 걸려든다는 주낙. 간혹 너무 작은 녀석들이 올라오면 미련 없이 방생. 사실 여기선 많이 잡을 필요가 없답니다. 그때그때 잡아서 두 사람이 먹을 정도면 충분하지요.
딱, 한 끼 먹을 치 딱 잡았으니까 딱 됐어.
저녁에 매운탕 끓이는 되긴.
반찬거리도 생겼으니 이젠 진짜 전복 먹이 주러 갈 시간. 주낙배에서 내리더니 곧장 큰 배에 오르시는데요.
<laughs> 너무 자연스럽게 배를 갈아타시네요.
예, 빨리 <laughs> 해야 돼.
이제 빨리 가야죠.
이제 전복하러 가시니까?
네. 전복 먹이하러 간대요.
섬에서 잠자는 시간, 밥 먹는 시간 빼고는 늘 바다 위에서 산다는 민수 씨와 영애 씨. 그중 8알은 자식 같은 전복 때문이랍니다.
아니, 먹이가 있나 없나 확인해보고, 예, 먹이 좀 해다 주려고 그래요.
아,
아니, 운전하고 나는 저 밑에서 <laughs> 갈라니까 더 힘들어요. 경상도 말에 <laughs> 하니까 더 힘들더라고요.
위험한 순간도 많았어요.
그렇죠. 물에도 빠지고 그래도.
줄 같은 게 많기 때문에 발에 줄이 걸리거나 그러면 물로 많이 빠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겨울에
나 그래가지고는 안 빠고, 그 크레인, 그거를 <laughs> 줄을 이렇게 하고 있으면 크레인으로 이렇게 하다가 딱 밀어버리니까
그때는 내가 미워서 그런 것 같지. <laughs>
빠고 두 번이나 밀어버려가지고 빠졌어요. 근데 이제 크레인 이 기계를 그거를 하니까 그게 어쩔 때는 막 팍팍 갖다 이렇게 그게 제일 위험하죠. 그러니까 항상 그 밑에는 조심해 이제 한다고 하는데도 많이 다치죠, 막.
두 사람 모두 노화도가 고향이지만 여기 오기 전까지는 전복의 전자도 몰랐다는데요. 전복과 미역, 다시마까지 함께 키워야 하니 전복 농사는 늘 일이 많답니다.
양식이라 하는 그 자체가 다른 고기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화학 사료 같은 것을 먹여서 저기 하지만 이것은 말 그대로 어민들이 직접 키워가지고 사료를 직접 만들어서 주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깔끔하죠.
아내 선생님이 보조 역할로 좀 잘합니까?
예. <laughs> 나보다 더 잘해요. <laughs>
<laughs>
배에서는 커피가 보약이다. <laughs> 커피가 보약이요.
뭔 보약이야.
커피 안 먹으면 힘이 없어. 커피를 먹어야 힘이 있지.
그럼요. 커피 한 잔으로 재충전하고 본격적인 작업을 시작하는데요. 좋은 전복을 키우려면 먹이부터 신경을 써야 한다는 부부. 고생해서 일으켜 세운 전복 농사인데 허투루 할 수 없지요.
잘 자라면 기분 좋으실 것 같아요.
예, 기분 좋죠.
왜요?
잘 크면은 전복, 아니, 밥을 많이 먹어야 전복이 잘 크거든요. 그 먹이가 잘 돼야 전복도 잘 크지요. 그래서 우리도 이거 이제 해 먹이고 또 다시마 감고, 이제 다시마 감아놨다 여름부터 이제 저 가을까지, 겨울까지 줘야 돼요. 이 미역이 클 때까지 줘야 되니까 이제 둘이 다 일머리나 있는지 <laughs> 손발은 착착 막 잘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일하는 거는. 아니, 안 그러면 막 싸우고 그래요. 막 안 맞이고 이러면.
뭐든 한번 시작했다 하면 끝을 내야 직성이 풀리는 아내와 일명 동화도 다람쥐라 불릴 정도로 부지런한 남편. 눈빛만 봐도 척하면 척하고 통하는 사이니 손발이 잘 맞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두 분이서 하니까 금방금방 끝나네요, 작업이.
그렇죠. 세 사람이 하면 최고 한 조가 딱 맞는 거예요. 금년에 우리가 한 250톤에서 300톤 먹이로 줄 것 같아요. 이제 갖다 전복한테 이제 넣어주고 오늘은 일찍 끝날 거예요, 모든 게 다.
몸은 좀 고돼도 마음이 편하다는 섬에서의 시간. 건설 현장 소장으로 일할 땐 마음 편할 날이 없었는데요. 그저 퇴직할 날만을 기다렸답니다.
건설 현장 쪽에는 사고도 많이 나고 그러기 때문에 만일에 경우 제일 가슴 아픈 것은 나도 한 3건 정도 그런 부분을 저기 해가지고 유족들한테 가가지고 무릎도 꿇고 사정도 해보고 하루에 막 한 20, 30통, 50통 막 그렇게 전화를 받다 보니까 좋은 전화 같으면 괜찮은데 괜히 막 사람 쥐 짜붙이는 전화 같은 게 그런 게 많이 오거든요. 그러면 스트레스가 굉장히 심한 거예요.
나 자신이 아닌 가족을 위해서 내 곁에 가족이 있어서 그 세월을 버틸 수 있었습니다.
옆에서 우리 아내 선생님도 마음이 그렇게 편치는 않으셨을 것 같아요.
되게 편했다고 그럴까? <laughs>
<laughs> 쌤통이 이렇게 쌤통.
아파도 뭐 아프다 소리도 안 하니까 그게 더 안타깝더라고요.
그런데 여기 와서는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왜 적응이냐 하면 전화를 그렇게 받다가 전화가 안 오니까 아, 이거 사람이 사는 긴가 아니면은 이건 내가 뭐 하는 긴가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런데 지금은 편해요. 전화가 안 오니까 전화를 안 해도 불안하지도 않고 조용하고 또 아침에 눈을 뜨면은 바라볼 수 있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좋습니다.
또 찾는 사람한테 <laughs> 스트레스 안 받고.
이젠 소장님 소리를 들을 때보다 섬 주민으로 살아가는 지금이 더 행복하다는 남편 민수 씨. 이제야 내 인생의 주인이 된 거지요.
특히 일 끝내고 둘이 함께 즐기는 낚시는 동화도에 사는 최고의 특권. 이게 바로 부부가 꿈꿔온 로망이었습니다.
이거 끼우는 거는 처음 해보는데.
오리지널 낚시꾼이 되려면 자기 거 자기가 해야 되는 거지.
그래? 나 이거 몰랐거든. 근데 이렇게도 안 되고 저렇게도 안 되고 그러더니, 아, 요 밑에를 딱 만지니까 되구만. 아, 따따. 여태까지 해준 것만 해갖고 미안하구만. <laughs> 이제 내 거는 내가 하겠어.
여기가 좀 잘 나오는 편입니까?
여기가 잘 나온 거 저 남성 분들도 꼭 여기 와서 하시더라고요.
여기선 주로 뭐가 나옵니까?
장어, 가오리, 지금 상태에서는 가오리하고 장어하고 솜팽이하고 그렇게 나올 거예요.
솜팽이.
오늘 또 특이한 감샘이가 낚으란 거다.
감새 한번 낚아봅시다.
오늘 큰 것 잡은 사람은 어떻게 하기로 해?
안 물릴 것 같아. 안 잡힐 것 같으니까.
예.
제일 먼저 잡은 사람. 먼저 잡은 사람 안 하고 늦게 잡은 사람이 밥하기. 못 잡으면 반반씩 합시다.
오케이.
청소기를 돌려준다든가.
집안일을 걸고 낚시 대결에 돌입하는 부부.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민수 씨의 낚싯대가 살짝 떨리는 게 뭔가 신호가 온 것 같은데요.
이야, 밥을 안 해도 되겠다. 밥을 안 해도 되겠다.
<laughs> 진짜?
예.
억울해.
오다 떨어져 버렸어.
에!
이야, 밥 미끼를 이렇게. 오, 진짜. 덜어버리겠네.
아, 털지 말고.
아이고, 다시 낚아야지. 아, 좀 더 기다렸어야 되는데, 그랬네.
그래.
어때요? 부산에 있을 때보다 서로 사이가 더 돈독해지셨어요?
<laughs> 그런 거는 아니에요. 살이, 뭐, 부산에 있대서 사이가 뭐 안 좋고 그런 건 없었는데. 저는 똑같은 것 같는데. 아저씨는 어땠어?
뭐요?
<laughs> 여기 가서 둘이만 사니까 사이가 더 좋아졌어. 나하고 또 돈독해졌냐고. <laughs>
아, 돈도 캐졌냐고?
예, 정이 더 많이 가요, 나한테.
야,
안 가는가 보고.
우리 남편 이것만 고쳐줬으면 좋겠다.
뭔 말 물어보면 빨리빨리 대답하라 캐.
<laughs> 그래. 뭐 말하면은 제가 농담을 하든 진지하게 뭐 이렇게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든 그러면 뭐 답이 없어요.
어,
답이 없고 혼자서 그냥 답이 없어. <laughs> 그 이야기 좀 빨리, 아니 대답, 반응이 좀 빨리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저는 성격이 급하니까.
어.
뭐든지 빨리 하고 반응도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너무 느리니까 그거 안 맞아요. <laughs>
티격태격해도 같이 있으면 웃음이 떠나지 않는 두 사람. 사이 좋은 부부답게 오늘 낚시도 둘 다 허탕입니다.
이제 철수합시다.
결국 무승부로 마무리됐으니 오늘 저녁 준비는 함께 해야겠지요. 전복 요리는 아내 영애 씨 담당. 부부가 직접 키운 상아빛 전복 두툼하게 썰어 각종 봄나물에 양념 넣고 버무린 전복 회무침. 부드러우면서도 아삭하고 새콤하면서도 달달한 맛. 캬, 딱 봐도 맛있어 보이네요. 회 뜨는 건 칼솜씨 좋은 남편 민수 씨 담당. 전에 잡은 간재미와 새로 잡은 붕장어는 먹기 좋게 회를 뜨고요. 거기에 먹고 또 먹어도 질리지 않는다는 전복회에다. 첫 맛은 깔깔해도 끝맛은 깊고 달달해 손을 뗄 수 없는 삿갓조개 무침까지. 부부의 사랑이 담긴 밥상이 완성됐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간 한번 봐야지. 적당히 간이 맞네. 맛있어.
전복 크기도 전에 우리가 다 썰어 먹으면 어떻게 하지?
키운 사람이 잘 먹어야 된다니까.
맛있어. 다 키우고 잡고 또 반찬이 없으면은 시장 안 가고 또 낚시하고. <laughs> 낚시해서 또 잡아갖고 또 먹고 매운탕 끓여 먹고. 아무래도 부산에서는 냉동고를 많이 먹고, 해물을 먹어도 여기서는 바로 키워갖고 먹으니까 또 남다르죠.
오늘 좀 <clears throat> 좋았어요. 왜 그러냐 하면 날씨도 좋고 오늘 크게 할 일도 없는 것보다는 전복밥 그거 주고 낚시하다 보니까 또 낚시해서 또 몇 마리 잡아갖고서 먹고 그러니까 괜찮네요.
지금 생활도 괜찮아요. 자, 때로 힘들고 이럴 때는 왜 부산에 산다고 뭐 힘들고 그럴 때 없겠어요? 네. 투정이죠. 일종의 남편한테. 그냥 누구한테 하겠어요? 남편한테 해야지.
그걸 내가 모르는 것도 아니고 다 알고 있으니까 너무 미안하게 생각하지 말고.
알아줘서 고맙소. 알아줘서 고마워요. 불만이 많이 생겼죠. 이렇게 일을 많이 하고 나이 먹어서 일을 이렇게 많이 하고 사니까 좋냐? <laughs> 아이고, 또 어쩔 때는 농담 삼아서 아이고 쌤통이다 그러면서 <laughs> 편하게 살게 해준다더니 이게 뭐냐 내가 그러면서 이제 또 막 일하면서 힘들 때 막 그렇게 하면서 또 둘이 서로 또 쳐다보고 웃고 그래가 또 시간 보내고 하루 보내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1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네요.
그런 말 들을 때는 솔직히 말해서 참 많이 가슴이 아프죠. 가슴이 아프지만은 이제 그 처음에 만났던 인연이 됐던 그 마음으로 계속적으로 끝까지 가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하고 그 인연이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은 실질적으로 계획했던 것과는 정반대 방향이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부부지간에 살다 보면은 최대한 처음에 했던 약속을 끝까지 지키려고 노력은 합니다.
노력하고 있어.
예.
<laughs> 난 노력 전혀 안 한 것 같던데.
그러면 여기 꺼내줄까요?
<laughs>
멈춰서도 생각의 고리를 끊을 수 없었던 도시에서의 삶을 청산하고 잠시 생각의 끈을 놓아도 좋은 평화로운 섬 동화도에 아름답게 물들어 살고 있습니다. 동화도에서 한편의 동화를 만들어가는 부부. 동화 속 해피엔딩처럼 두 분 모두 오래오래 행복하시길 바랍니다.